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시월 오일 일요일, 세리도 배척당하지 않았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 육 장 육 절.
찬미가 육백육십일 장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찬미를 들으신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재 되신 천부 새를 먹이시거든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수목이 싸만하나 솔로몬의 입은 옷도 입것만은 못했네. 잠시 있다 시들 것도 귀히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천부께서 너희 것 모두 주시리로다. 내일 일을 염려 말고 오늘 일을 힘쓰면 사랑하는 우리 주님 족한 은혜 주시리.
마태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은 엄청난 분개를 일으켰다. 종교 지도자가 세리를 직속 수행원으로 택하는 일은 종교적, 사회적, 민족적 관습을 거스르는 행위였다. 고마움에 어쩔 줄 모르던 마태는 자신에게 주어진 영예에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고 같이 사업하며 쾌락과 죄악에 함께했던 동료들을 불러 모아 구주를 위한 큰 잔치를 벌였다. 예수께서 그토록 추악하고 무가치한 자신을 부르셨다면 자신보다 훨씬 나은 옛 친구들을 그분은 분명히 받아주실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이다. 친구들도 그리스도의 긍휼과 은혜라는 특권을 맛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그에게는 간절했다. 그리스도는 세리와 죄인을 멸시하지도 혐오하지도 않으신다는 사실을 그는 친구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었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복된 구주로 알기를 바랐다. 예수는 이런 초대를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다. 청중의 마음에 진리의 씨앗을 뿌리는 일, 마음을 움직이는 대화로 사람들을 자신에게로 이끄는 것이 곧 그분이 달성해야 할 목표였다. 그리스도의 행동에는 무엇이든 목적이 있었고 그분이 이때 전하신 교훈은 시기적절했다. 이 행동으로 그분은 세리와 죄인조차도 자기 앞에서는 배척당하지 않는다고 선언하신 것이다. 바리새인들은 그리스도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앉아 먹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자기만 옳다고 여기며 어떤 도움의 필요도 느끼지 못하는 그들은 그리스도의 봉사에 감사할 줄도 몰랐다. 그들은 주님께서 주려고 하신 구원을 받을 만한 사람이 되고자 하지 않았다. 그들은 그분께 다가가 생명을 얻고자 하지 않았다. 가련한 세리와 죄인들은 도움이 필요하다고 느꼈고 자기들에게 그리스도께서 능히 주실 수 있다고 생각되는 가르침과 도움을 받아들였다. 그날 잔치에서 예수가 보이신 모본은 마태에게 항구적인 교훈이 되었다. 멸시받던 세리는 주님께 바짝 붙어 그분의 발걸음을 따라 일하면서 가장 헌신적인 복음 전도자 중 하나가 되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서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바로 이 한 구절이 오늘 살펴볼 장면 전체를 비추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마태를 보게 되십니다. 세관에 앉아있던 사람, 사람들이 미워하던 직업, 손가락질이 붙어 다니는 그 이름. 그런데 주님은 그 순간 멈추셔서 단 한마디를 그에게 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 말씀엔 설명도 조건도 없습니다. 딱 한마디뿐이었죠. 그리고 그 부르심에 마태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 그 순간 호세아의 말씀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제사보다 인애, 형식보다 사람을 먼저 하셨던 이 말씀처럼 말이죠. 그런 예수님의 모습에 마태는 깊이 감사하여 집을 열어 큰 잔치를 열게 됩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일하던 세리들과 주변에 여러 죄인으로 불렸던 사람들이 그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 예수가 대체 누구이길래 저 세리였던 사람들의 비난과 욕을 듣고 살아왔던 그 마태를 자신의 사람으로 이끌었는가 하는 궁금증의 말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역시 예수님께서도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드시고 들으시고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그 자리는 사실 겉보기에는 잔치에 불과했지만 더 정확히 말하자면 마음이 열리는 자리였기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나니 너희는 가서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예수님께서는 어느 곳도 아니라 바로 그 잔치의 자리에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 들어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 그 사람 모두를 품으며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그곳에 있었던 바리새인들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왜 저 죄인들과 저 세리들과 함께 먹느냐고 따지는 것입니다. 규칙은 말을 할 수 있어도 사람의 사정은 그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세리들과 죄인들은 자신들의 부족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받은 것입니다. 물론 이 장면을 통해 누가 더 선한 사람인가를 분별하자는 얘기가 결코 아닙니다. 누가 열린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앉아 있었는가 하는 부분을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닫힌 제사는 길을 막게 되고 열린 인애는 길을 열어준다는 것입니다. 이때 마태의 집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그 부분을 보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가리고 있던 이름을, 그 너머의 사람을, 그리고 그 누구보다 그곳에 가까이 가신 것입니다. 멀찍이 서서 판단하지 않으셨습니다. 함께 앉으셨고 들으셨고 또 그 들은 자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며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가서 배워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인애인 것이다. 순서는 언제나 이렇습니다. 보고 다가가고 함께 앉고 말씀으로 여는 것. 이 네 가지가 복음의 걸음의 순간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반대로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먼저 말하고 멀어지고 판단하고 결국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순서를 뒤집어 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먼저 사람을 보고 그 다음 자리를 만들고 마지막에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육 절은 신학 문장의 개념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문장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란 사실을 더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언제나 인애로 흘러나가게 됩니다. 혹시 나의 주변에서 이미 마음이 닫혀 있다고 생각한 사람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또 저 사람은 아니야 라고 내가 먼저 선을 그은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이름 앞에 붙은 호칭이나 직업과 과거가 내 눈을 가리고 있지는 않은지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호칭을 거두시고 오로지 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세리가 아니라 마태 라고 말이죠. 오늘날 우리도 그렇게 불러보시면 간절히 불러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름을 부르면 마음이 조금 풀리기도 합니다. 마음이 풀리면 자리가 하나 생기곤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비로소 말씀이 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태의 집에서 우리가 배운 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인애를 원한다 라고 하시며 배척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세리도 죄인도 내 앞에선 밀려나지 않는다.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복음은 문턱을 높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음은 앉을 자리를 하나 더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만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자라나는 것입니다. 사람을 품을수록 하나님을 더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수록 사람을 더 품게 되는 것입니다. 두 길은 서로를 밀어 올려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누구도 미리 배척되지 않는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시선과 말투가, 말투와 나의 일하는 곳, 나의 직장과 학교와 그 모든 곳의 분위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삶을 살도록 간절히 소망합니다. 호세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순간의 장소가 그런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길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호세아의 말씀을 통하여 이 마태를 거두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신앙생활을 살아야 할지를 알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사보다 인애를, 형식보다 사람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사람을 바라보며 그 사람 자체를 사랑하는 저희 모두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